아버지, 진지 잡섰어요?
네.
네?
먹었어?
저요?
네.
아유, 돈도 없어 굶었는데.
밥 사주려고?
돈도 없어서 굶었죠.
10만 원 남았다 뭐.
아니, 그 10만 원짜리 그거 얻어갔잖아요. 신세계 상품권.
네.
근데 은박지를 비껴갖고 그 비밀번호가 나오는데 그거를 온라인 휴대폰으로 옮겨갖고 그걸로 휴대폰으로 결제해가지고 아는 분이랑 삼겹살 사 먹으려고 둘이 갔는데 용전동 이마트예요.
네. 네. 네.
터미널 4층, 5층, 6층, 7층 이마트인데 개망신 당한 거 아니에요.
네. 왜?
그 꽝이라고 그러고 종이 쪼가리라고 막 뭐 화내더라고.
뭐 종이 쪼가리요? 그래. 김 잘 갖고 왔다고 그러지 그럼.
아니요, 그게 돈이 옮겨진 거 10만 원이 휴대폰을 옮겨놨다는 거예요.
예.
그 못 사용을 못 하는 거지 이제. 가치가 없는 거지.
누가 옮겨놓은 게 그럼?
그 전주인이 옮겨놓은 그 책에 딱 껴놓은 거죠.
나쁜 놈이네 그럼.
<laughs>
그런 놈 저기 왔어.
그게 아,
그 완전 사기꾼 그런 놈 잡아야지 내 그럼 뭐.
사기꾼이 아니죠. 자기 잘 쓰고 걷다 놓는 거지. 속아 먹으라고. 예?
아이고.
뭘 하셔? 뭘로 찍어요 우리 아저씨 지금?
네, 네.
우리 아저씨 왜 찍어?
아버지 보려고.
돈 벌었다고.
아유, 그때 삼겹살 사 먹으려고 기대가 꽝 기대하면 안 된다고.
아이고. 그게 꽝은 무슨 꽝이야. 그게 꽝이 되지.
꽝이네, 꽝.
그게 쉬운 일이야 그게.
예. 아버지가 준 이유가 있었구만. <laughs>
모르죠.
근데 나도 몰랐지 게.
그렇게.